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어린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해요. 우리 예아와 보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알고 하나님 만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린 사무엘처럼 다윗처럼 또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응답을 누렸던 아기 모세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누리며 미래를 살릴 수 있는 한 사람, 성령 충만함의 비밀을 누리는 한 사람이 되어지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만나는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우리 단정한 복장으로 준비돼 있나요? 우리 주변 정리하고 바르게 앉아 있나요? 허리 딱 펴고 우리 바르게 앉아봐요. 또 우리 말씀 드릴 수 있도록 성경책 또 노트도 준비하고 옆에 사람과 대화는 잠깐 멈추고 우리 기도하며 은혜로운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드리는 헌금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믿음에 고백해보자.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큰 소리로 고백해보자. 시작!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 예아가 멋있게 고백했어요. 우리 다 같이 또 따라해보자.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그래, 보아야. 우리 이렇게 고백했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교회죠. 예수님이 마음에 계신 우리 교회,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우리 교회, 멋진 예배당으로 함께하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곳이 바로 진짜 교회예요. 이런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발견해 보도록 해요. 우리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사도행전 6장 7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 커지고 자라게 되어졌어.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숫자가 점점 더 많아졌어. 많은 제사장의 무리들까지도 이 도에 복종했어. 순종은 네, 나도 하고 싶어요. 따라갈게요. 이거 순종이야. 복종은 나 하기 싫어. 그렇지만 해야 되니까 끌려가는 걸 뭐라고 그래? 복종이야. 거부할 수 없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 점점 커지고 그 말씀이 성취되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가 점점 많아지고 많은 제사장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반대하고 말씀 반대했어. 그런데 이 사람들도 자기가 안 따라가고 싶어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 복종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아가는 곳에 제자가 생겨지고 많은 사람이 그 말씀에 복종하게 되어진다고 사도행전 6장 7절에 말씀하고 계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졌을까 궁금하지요. 초대교회, 처음에 세워진 처음 교회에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하나님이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셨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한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120명의 사람들이, 몇 명의 사람들이? 120명의 사람들이 마가라고 하는 집에, 그 집이 제자들 집에 중에 제일 컸나 봐. 이 집에 이 옥상에 있는 다락방에서, 왜냐하면 이땐 예수 믿으면 붙잡혀가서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다락방에 올라가 120명의 사람들이 좁아요, 힘들어요 이렇게 하지 않고 너무 덥고 힘들지만 모여서 함께 말씀을 들었어요.
그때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이 각 사람 위에 임하셨어요. 우리 지난주에 말씀 들었죠? 무슨 뭐와 같은 성령, 뭐와 같은 성령이었어? 쉬쉬쉬쉬쉬 바람 같은 성령, 뜨거워, 뜨거 뜨거 불과 같은 성령. 그런 성령이 각 사람 위에 임하셔서 요엘서 2장 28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예언하고 꿈을 꾸는 중요한 응답을 누리게 돼요. 그래서 15개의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유월절에 예배하러 왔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그 사람들 속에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사람들이 흩어져 있는 곳에서 이 바울과 전도팀을 만날 때 그곳에는 교회가 세워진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졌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서 처음 시작되어진 마가다락방의 교회는 조그만 교회였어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었어요. 야, 너 오늘 무슨 말씀 들었어? 야, 나 오늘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 내가 이제까지 괴로움 당하는 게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대. 나는 나만 죄인인 줄 알았어. 나만 죄책감에 시달리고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떠나서 오는 영적 문제인지 나는 발견했어. 나는 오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는데 나는 오늘부터 참된 해방을 누렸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이야기했어요. 야, 얘들아, 내가 있잖아. 이 예수님을 말했더니 귀신 들려 있는 사람이 이 예수 이름 듣고 귀신이 떠나가고 오늘 같이 예배하러 나왔어. 야, 있잖아. 병들고 괴로움 당하고 인생의 소망이 없어서 죽고 싶은 사람이 예수님 이야기했더니 행복해져서 그 사람과 함께 오늘 예배드리러 나왔어. 이렇게 복음의 증인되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졌어요. 예수 믿고 행복했던 사람은 행복이 없는 사람들을 찾아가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야기하기 시작했어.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이 처음교회가, 이 초대교회가 점점 점점 어떻게 됐을까? 왕성하여져요. 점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거기에는 점점 점점 더 많이 할 일이 생겨졌어. 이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걱정이 많았어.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이 몰려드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또 더 많은 사람들의 이 복음을 전해서 흑암 가운데 눌려있고 죄에 눌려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복음 말해가지고 해방시켜야 될 텐데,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권세 아래 종노릇하며 육신적인 삶도 다 무너져서 인생의 소망이 없어서 오직 돈이 소망이 되고 오직 쾌락이 소망이 되고 오직 성공이 소망이 되어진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 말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걱정했어요. 이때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이 일을 맡기는 사람을 뽑자. 왜냐하면 얼마 전에도 히브리파 이 과부와 헬라파 과부가 왜 우리는 조금만 도와줘요? 저 헬라파 과부는 왜 많이 도와줘요? 아니 왜 우리는 조금만 도와줘요? 저 히브리파 과부는 왜 도와줘요? 이러면서 서로 싸웠어. 사람들의 마음에 이런 작은 일 때문에 마음이 상해서 되지 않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아는 일과 이 생명을 얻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데 작은 것 가지고 매일 싸우다가는 진짜 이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전하지도 못할 거야. 이 중요한 일들이 마음이 상하지 않게 또 우리는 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교회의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뽑자. 이래서 집사님을 뽑기로 했어요. 집사님을 뽑아서 이 중요한 일들을 우리가 맡기자. 우리 교회 사이즈에는 딱 한 7명 정도의 집사님을 뽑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7명의 집사를 뽑는데 그냥 뽑지 말고 이 사람들 중에 성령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성령을 맛보지 않은 사람은 안 돼. 왜냐하면 이것은 중요한 일이야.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해서는 되어지지 않아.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응답을 누릴 사람이 필요해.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뽑자. 야, 이거는 되게 중요한 일이야. 사도를 도와서 교회를 세우고 많은 사람을 복음 가운데 세우게 하는 일이야. 자기의 지식으로는 안 돼. 그래서 지혜가 충만한 사람 뽑자. 야, 사람들이 이렇게 치우치고 저렇게 치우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떤 사람은 마음이 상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저 사람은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여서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칭찬받는 사람 뽑자. 이래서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며 모든 사람이 와 좋아요. 저 집사님이 집사님 되고 우리의 지도자 되면요, 저는요 원망불평 없이 따라갈 거예요. 이런 칭찬받는 사람을 뽑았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따라해보자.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파메나, 니골라. 이렇게 7명의 집사님을 뽑았어요. 그런데 이 중에 첫 번째 집사님 스데반은 나중에요, 사도들보다도 먼저 복음 전하다가 생명건원신하고 순교하게 돼요. 빌립 집사님은 사도들도 가지 않는 사마리아에, 또 사도들도 아직 미처 가서 복음 전하지 못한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는 성령의 인도를 누리게 되어져요. 이 7명의 집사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성경 인도 따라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따라 모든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이 없도록 고르게 하는, 모든 사람이 칭찬하고 따라올 만한 중요한 응답을 누리게 되어져요.
그래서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고 이 7명의 집사님들은 교회 일을 돌보며 하나님이 주신 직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어지며 봉사의 일을 하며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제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졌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직분 가운데 응답을 누릴 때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와 역사를 누리게 되어질 때 이 처음의 교회는 불일 듯이 일어나는 응답을 누리게 되어져요. 하나님은 우리 보아에게도 우리 예아에게도 우리 엄명옥 장로님에게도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우리 엄마 아빠에게도 이렇게 동일한 성령으로 지금 임하여 계세요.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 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할 때 부흥의 불길이 어떻게 돼요? 뒤에 봐요. 부흥의 불길이 어떻게 돼요? 타오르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 유치부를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을 통하여 우리 엄마 아빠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렇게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기 원해요. 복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며 죽어가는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모든 사람들을 섬기며 살리고 내게 주어진 중요한 현장들을 놓치지 않으며 응답을 누리는, 이래서 이 부흥의 불길을 가지고 전 세계 237 나라 5천 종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중요한 응답이 누려지기를 원하고 계세요. 7명의 집사님들은 나를 세운 것이 이 사도들이 아니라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믿었어요. 또한 이 사도들도 나를 세우셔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는 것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이 일을 하셨다는 사실을 믿었어요. 그러므로 그들은 말씀을 따라 게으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열심을 가지고 성령의 인도 따라 응답을 누리게 되어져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언약을 붙잡고 그 열심을 따라 응답을 누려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가 말씀의 인도 따라 이 말씀을 통하여 각기 주신 직분에 맞춰서 모든 현장이 살아나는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계세요. 처음 교회가 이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 세광교회와 우리 세광교회 유치부도 이런 응답을 누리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세요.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우리 각 사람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기를 하나님 원하세요. 우리 따라해보자. 하나님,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해주세요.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세요. 우리 유치부를 통해서 성령 충만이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해주세요. 우리 세광교회를 통해서 성령 충만 받고 모든 사람 살리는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런 기도 가운데 응답을 누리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세요. 우리는 다른 것 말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야 돼요. 처음 교회, 초대교회가 누렸던 이 응답을 누리기 원해요. 우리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냐? 교회 안에 계신 우리 각 개인 속에 있는 성령 하나님이 주인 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우리 교회는 뭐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우리 교회의 주인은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의 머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말씀이 가라면 가고, 말씀이 서라 하면 서고, 말씀이 움직이는 대로 응답을 누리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져야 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자. 하나님 아버지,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언약을 따라갔습니다. 그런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게 해주세요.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응답을 체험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신 성령께서 주인 되셔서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시며 우리의 매일의 삶에 함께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속에 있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충만케 해주시고 우리 유치부 안에 충만케 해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 충만케 해주시고 우리가 가는 곳에 충만케 해주세요. 그래서 처음교회 사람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모든 만나는 사람들을 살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되어지고 제자의 수가 늘어나게 되어지고 허다한 제사장도 복종할 수밖에 없는 응답이 일어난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우리 모이는 유치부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한국교회를 통하여 전 세계 교회를 통하여 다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해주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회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